안녕하세요, 마노입니다. 애국가, 태극기, 우리나라를 상징하는 특별한 것들이죠. 전통은 어느 국가나 민족에 있어서 세대에서 세대를 걸쳐서 가치 있는 것으로서 보존되고 전승되어 온 사회적 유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전통문화를 상징하는 한복을 인형에게 지어주며 요즘 시대의 방식으로 전통을 이어가고 있어요. 한복의 매력 중 하나가 배색이라고 생각하는데요. 한 가지 색깔의 원단으로 한 벌을 만들어도 어색함이 없고 또 여러 가지 색을 사용한 색동과 깃, 고름 등에 모두 다른 색을 사용해도 어지럽지가 않고 그 자체의 매력으로 받아들여진다는 거예요. 저는 수업을 구성할 때 현대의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한복을 좀 더 가까이 하고 또 어떻게 하면 우리의 옷을 쉽고 예쁘게 만들 수 있을까 하는데 초점을 맞췄어요. 손바느질이기 때문에 일어날 수 있는 문제점들을 최소화하였고 디테일한 기술적인 방법들도 알려드릴 거예요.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인형에 맞게 패턴 그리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가장 기본적인 한복 저고리부터 두루마기까지 단계별로 제작하여 쉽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했어요. 제가 한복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만들기 쉽고 입히기에 편한가인데요. 인형의 한복인 만큼 사람보다 관절이 자유롭지 않아서 한복에 대한 지식이 조금 부족해도 편하고 예쁘게 입힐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해요. 제작하는 방식은 간단하게 줄이되 입히기에 편안하고 아름다운 결과물이 나오게 하는 것이 특징입니다. 제 수업에서는 한복을 만들어 보며 구성을 이해하고 한 가지 패턴을 다양하게 활용하는 방법, 그리고 나만의 한복을 배색하는 방법도 알려드릴 거예요. 단순히 저와 똑같은 한복을 만들어 보는 것이 아니라 한복에 대한 즐거움을 스스로 느끼고 다양하게 접목할 수 있는 수업으로 준비해 봤습니다. 그럼 아기자기한 인형 한복 손바느질 클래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.